적도 조합 괜찮네. 적도 조합 괜찮고 우리도 조합 괜찮은데. 하필 리밍 레이너네. 끌고 가기 좀 애매하게.
정복하거나 죽거나 이제 네 손에 달렸다.
오, 가자요.
뭐라고? 다시 짓거려봐라. 그럴 줄 알았다.
오, 요한나 1렙 괜찮은 거 있네.
남았다.
W특 알렉이네. 네, W특도 괜찮지. 남자라면 머리인가?
2, 1. 가라 광신자여, 가서 적들을 제거해라.
근데 이거 대류 찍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상대 조합이 그거 앞라인부터 하는 거라. 그러니까 들어오는 애들을 잡는 조합이라 저쪽은 들어가는 조합이 아니라.
씨발, 고로.
근데 씨발 타겟팅 봐라.
응, 뭐야.
응?
아니, 방금 그랩이 한번 이상한데 끊겼었어. 밀려가지고 약간.
일단은 아바타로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겠다.
치유해줘서
top mid.
내가 선두에
Mid 2명. 한 명 안 보인다. 한 명 안 보인다. 아나가 안 보여. 아나. 아나 bottom 쪽에. Bottom 쪽에. 오, 존나 아프네.
잠깐 숨 좀 돌려야겠군.
켈타 많아. 켈타가 씨. 마나 관리하는 걸 모르나?
방금 들어온 첩보에 의하면
너는 만화 관리하는 법을 모르느냐?
붙잡혀 있다고 하니 자네들이 그들을 구해주게나.
<laughs> 야, 아나 안 보인다. Bottom 조심. 아나가 안 보인다. 아나 미드.
그래도 쟤는 날 죽일 수 없어. 아나, 그걸로는.
아, 그니까 그런 것보다는 피 관리를 해놔야지. 그래도 피 빠질 수도 있으니까.
어쩌라고. 침 먹으면 되지.
알려줘도 지랄이야.
알려주지 말란 뜻이다.
우리 포로 수용소는
다 bottom으로 갈 거다 지금. 미드 다 안 보이거든. 싹 다 안 보인다.
응.
싹 다.
구슬 씨발려나 구슬 모여야 된다.
그 구슬캐 깨기 존나 어렵지 않냐? 30개나 먹어야 되는데.
아니? 무한인데?
아, 뭐하냐?
어.
또 방금 DW 뭐냐?
어, 뒤에 뭔가 있는 것 같아.
<laughs> 땅 찍고 있노.
아, 제라툴이 뒤에 있는 것 같아서.
<laughs>
느낌이 딱 제라툴이 저 숨어 있는 거야.
예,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아,
아이, 씨발년이 존나 때리네.
나이스.
이때 확 밀자.
됐다, 됐다. 부부 부부. 얘 패시브 없을 텐데. 아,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 개이득이고.
잘 싸우셨습니다.
야, 이거 어차피 한 명 빠져도 4대2니까.
야, 발라 존나 나댄다.
어? 나대네? <laughs> 이거 한 명, 그래. 한 명이 저렇게 미드 봐줘야지. 켈타스가 갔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이제 우리 차지일세.
구슬이나 먹어라.
사냥 기병대가 공격을 개시하면 합류하게나.
켈타스가 6번. 켈타스 지켜줘야 되는데.
알트렉은 우리 영토다.
판단 잘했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리밍 top. 리밍이 top 보고 있다. 너 bottom 쭉 밀어 그냥.
음.
아, 미드 깨졌다. 깨야 돼. 빼자, 이제 빼자. 아니다, 템이라도 깰 수 없나? 이런 상황이야?
타노스
아, 아쉽다, 아쉬워.
내려와.
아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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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다. 야, 이제 다 bottom으로 갈 거야. 빼.
우리 다시 일어날 것이다.
야, 발라. 나 top 갈게. 에이.
누굴 먼저 치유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
됐다. 나 켈타스 보호하러 갈게.
저 새끼 대류 몇 개네 지금.
10개. 딱 반. 아, 이거 미드샘 부수고 싶은데.
나 뭐 찍지? 잡아먹기 찍을까? 네 생각은?
어떤 거? 너 뭔데?
나 누더기.
쓸개즙 찍어도 괜찮고, 잡아먹기도 괜찮고. 근데 쓸개즙 해가지고 물어주는 게 더 좋을걸?
아니, 니랑 같이 잡아먹기를 연계할까 싶어서.
굳이? 알터렉이라서? 포탑 있는 쪽에서 안 싸우잖아. 나 좀 나대는데?
그렇긴 하지? 쓸개즙 찍는다 그러면.
쓸개즙이다.
우리 병력을 더 사로잡았네. 뭘 해야 하는지는 알 거라 믿네.
적 10, 이제 10.
이 용병들을 우리 편으로 영입해야 한다.
아, 캠프 먹어줘야 되는데. 캠프가 있네.
이 용병들을 우리 편으로 영입해야 한다.
마마.
아하하! 됐다.
잘했습니다.
자, 가자. 파열. 힘파 아니네. 켈타스 13개거든? 아야. 이걸 맞네. 아야.
아, 채팅창 옮기니까 화면이 안 보인다.
옮겨, 다시 위로.
응, 됐다. 이제 잘 보이네.
일단은 얘네들 먼저 잡고 있어야지.
수면 빠졌고. 안 되지, 안 되지.
내가 그냥 포기해도 된다. 내 위치 보이지?
어. 그거네, 너 깰 수 있냐?
깰 수 있을 것 같아.
아, 존나 아프네, 씨부랄.
누굴 먼저 치유해야
일로 와봐. W 이게 뺐다. 이게.
깨고 바로 올라갈게.
저걸 왜 밀어?
아바투르 때문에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깰 수 있음.
일단은 올라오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간다. 구슬 하나만 더 먹고.
우리 수용소를 지켜낼 건.
켈타스 14개.
나 구슬 보이냐? 33개.
<laughs> 변태 새끼. 야야, 미드에 3개 있다. <laughs> 달달하냐? 아, 2개였네. 방어의 기술.
아, 3개였는데 하나가 지옥 가서.
어, 나대네? 나대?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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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대네?
아, 저거.
띠리리리링.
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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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 씨발, 갈고리! 아, 나 갈고리로 리밍 끄는 건데, 아.
갈고리 캔슬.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갈고리 쿨만 돌았네, 아. 아, 에미나이.
이걸 가. <laughs> 아.
씨발, 니 엄마 생명의 어머님.
<laughs> 그거 맞다. 됐다, 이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아, 너무 많이 들어간다.
아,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고.
나 참전 없어. 됐다, 먹었다.
어?
아, 까비. 됐다. 쟤 머리 깼고.
대류, 끝.
어우, 디옥시옷.
아, 목이 물린 거 왜 이렇게 간지럽노?
야, 이러면은 우리가,
오케이, 한 개만 더 먹으면 40개.
아, 어떡하지? Top을 갈까? 미드를 갈까? 그냥 미드 갈까, 그냥? 아, 켈타스 믿고 미드 갈까, 그냥?
날 치유는 현명한 선택이야.
궁 썼다.
맞으면서 싸워, 그냥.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건 죽었고, 일단.
Nice. Nice, nice, nice.
놈들의 요새를 끝장냈다.
게이득 봤다.
오!
이거 개 털고 있네.
어? 아, 막혔네.
야, 밀어줄게. <laughs> 그걸로 잡았노.
그 딜.
뭐야.
아.
아이, 존맛 게임.
아, 갑자기
뭐야, 왜 이렇게 오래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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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모락모락 잿더미만 남아.
잘했습니다.
그쵸.
야, 우도 먹자.
일시정지 된 거에 놀래고 오래 길어지는 것에 대해 한 번 더.
용병들을 설득해서 우릴 따르게 하겠다. 그래, 그래. 하찮은 승리지만 잘했다.
아니, 아까도 써봐라 했는데.
구슬!
사냥 기병대를 막았다고 전투가 끝났다 생각 마라. 특성을 고르라고 내가 매번 알려줘야 하나.
오, 산거, 산거.
<laughs> 사나꺼, 이씨.
산거 지금 4코에 나와서 지금 템포 맞추고 있다고 지금.
피해 우리 널 반으로 쪼갤 것이다.
졸라 잘, 많이 때리네.
이거 탈 것 못하게 하려고 이러는 건가?
계속 힘내십시오.
탈 것 타지 말라고?
응.
빨리 가자, 씨.
Bottom 가자, bottom. 바로 bottom 가자.
곧 시작된
아닌가? 이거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나?
이 용병들을 설득해서 우릴 따르게 하겠다.
고.
여기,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훌륭해.
됐다, 이제 우도 먹으러 가자, 우도.
오케이, 멋있게.
사로잡힌 병력들을 더 발견했네. 구출 작전을 개시할 준비를 하게.
켈테스 나대는데?
이 용병들을 우리 편으로 영입해야 한다.
발라, 발라 내려와, 발라 내려와.
난 전투에 굶주려
아.
죽이라고 이 성은 이놈을 죽여라. 치유해줘서 고마워. 저 병사들은 자네들만 믿고 있다네. 그들을 구해주게.
아! 몸뚱이 존나 큰 놈.
얘야.
뭐야? <laughs> 잡았네?
구슬, 씨발.
이번엔 스턴 당하지 않겠다.
하! 이 꼬마들은 상대도 안 되지.
빨리 잡아, 오케이.
오.
널 반으로 쪼갤 것이다.
됐다. 이거 하고 이번 판은 무난하게 이기겠네.
야, 그거 아니야?
뭐?
나 구슬 57게임.
<laughs>
체력 8000이다. 체력 8000 몇 하시?
우리 팀 우두머리 있었네.
우만이 있누.
우두머리.
야, 부엉아, 캠 가줘, 캠.
우두머리, 우두머리.
안 가누. 이거
누구?
먹으면은 없어지니까.
야, 우두끼 1대1 해봐.
7초, 6초.
공격력이 우두가 아니라서.
아, 맛있노.
야, 구슬 남겨놔라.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60개 먹으면은 이속 20% 다 받네. 지금 나 20% 다 받거든.
그럼 탈 것 아니냐, 거의? 아, 움직여봐봐, 그냥.
이 정도 속도인데.
아, <laughs> 데아카 이속특이랑 비슷한데? 아, 나 참전이 없다. 아, <laughs> 캠프 먹을 때 장난으로 쓴다고. 오? 아. 그치.
우두 가요. 힐 받아요.
아.
아, 가짜였네, 하나.
<laughs> 아나 뭐하냐? <laughs> 야, 64개.
나 체력 8630.
내가 너라면 자만하진 않을 거다.
승. 우와.
많이 쳐맞았노. 힐러, 힐러.
야, 우리 전부 다 한 번도 안 죽었다, 야.
아, 진짜? 어디?
응.
오호호호! 퍼펙트.
Real perfect game.